어쩌면 이 장면은 슬픈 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색 하나를 바꿨더니 사람들은 이 장면을 행복한 기억이라고 말했습니다. 참 이상하죠? 우리가 똑같은 화면을 보고도 그렇게 다르게 느끼는 이유, 그 답은 색이 기억을 건드린다는 사실에 있습니다. 저는 색으로 감정을 읽는 사람입니다. 오늘은 색이 지금의 감정뿐 아니라 과거의 기억까지 어떻게 바꿔버리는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우리는 과거를 정확히 저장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기억은 뇌 안에서 매번 새롭게 그려집니다. 사건, 감정, 그리고 그 순간의 분위기가 섞이면서 우리가 떠올리는 기억은 원본이 아니라 재구성된 이야기가 되는 거죠. 기억을 떠올리는 순간 우리는 작은 스케치 위에 색을 다시 칠하는 셈입니다. 그리고 이때 주변의 색이 그 기억을 어떻게 칠할지 조용히 결정합니다. 장면이 눈에 들어오면 시각 정보는 뇌의 여러 영역으로 동시에 전달됩니다. 그중 편도체는 이 장면이 주는 감정적 의미를 빠르게 평가하죠. 이 순간은 안전한가? 따뜻한가? 차갑고 낯선가? 그리고 이 감정 평가는 해마로 전달됩니다. 해마는 이 감정의 결을 참고해 기억을 저장합니다. 마치 편도체가 밝힌 조명을 해마가 그대로 받아들여 그 색 아래에서 기억을 그리는 것처럼요. 그래서 같은 장면도 따뜻한 색에서는 더 친밀하게, 차가운 색에서는 더 멀리서 바라본 기억처럼 저장되기도 합니다. 색은 우리의 주위를 움직입니다. 빨간색은 각성과 긴장을 높여 특정 요소를 강하게 각인시키고, 파란색은 안정감을 주어 장면 전체를 조금 더 고르게 바라보게 합니다. 즉, 어디에 주목하느냐가 달라지면 기억의 중심도 함께 달라집니다. 색은 기억의 감정적 결을 바꿉니다. 따뜻한 색은 친밀함을, 차가운 색은 거리감과 분석적 시선을 강화합니다. 이 감정적 결이 달라지면 같은 사건이라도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기억이 됩니다. 색은 경험의 강도를 조절합니다. 따뜻한 색은 경험의 감정적 강도를 높이는 경향이 있고, 차가운 색은 그 순간을 조금 더 차분하게 바라보게 합니다. 이 차이가 기억 속 감정의 농도를 조정하는 거죠. 첫 번째, 여행 사진 보정의 착시. 흐렸던 여행이라도 사진을 따뜻하게 보정하면 그 사진을 볼 때마다 뇌는 따뜻한 색이라는 감정 단서를 받게 됩니다. 그리고 기억을 재구성할 때 실제보다 더 즐거웠던 경험으로 다시 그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색이 감정 기억에 영향을 준다는 연구를 생각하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죠. 두 번째, 카페의 브라운과 오렌지. 브라운과 오렌지는 안정감을 주는 색으로 알려져 있어 그 공간에서의 경험이 실제보다 더 편안하게 기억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공간의 색을 감정의 신호처럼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.
세 번째, SNS 필터가 만든 감정의 오해. 연구에 따르면 따뜻한 톤의 필터는 사람들에게 각성과 즐거움의 느낌을 유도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같은 사진이라도 따뜻한 필터를 거치면 그 사람이 실제보다 더 행복해 보인다고 느끼게 되죠. 기억은 기록이 아니라 감정이 칠해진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색은 그 이야기의 첫 번째 페이지에 이미 스며 있습니다. 우리가 떠올리는 따뜻함과 차가움은 실제 기온 때문이 아니라 그 순간을 감싸던 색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 색이 달라지면 같은 경험도 전혀 다른 결로 다시 떠오릅니다. 색은 늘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의 기억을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영향을 의식하는 순간 우리는 기억을 조금 더 능동적으로 다룰 수 있게 됩니다. 이로써 냄새를 색으로 느낄 수 있을까? 라는 궁금증에서 시작된 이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가 끝났습니다. 이 영상의 핵심은 색은 우리의 기억을 바꾸는 가장 조용한 감정의 언어라는 것. 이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. 그럼 색에 관한 궁금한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